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곤TV입니다. 시사논평 이심전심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인권에는 몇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대상에 따라서 말이죠. 인권을 달리 인식하고 달리 적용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공공연히 보이고 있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예. 작년 3월 22일에요. 문재인 대통령을 대신해서 당시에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이 제10차 개헌안을 공개했죠. 그 개헌안에서 특히 이제 눈길을 끌었던 부분이 제2장이었습니다. 그 현행 헌법에는 국민의 권리와 의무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개헌안에는요, 기본적 권리와 의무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국민이라는 표현을 뺀 거죠. 왜냐? 인류 보편적 가치, 보편적 권리에 대해서는 국민으로 그 대상을 한정할 것이 아니라 그것도 보편적 명칭인 사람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예컨대 이런 겁니다. 제12조 1항에는요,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걸 개헌안에는 모든 사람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이런 식으로 바꾼다는 거죠. 지금 이미 이제 좌절된 그 문재인 개헌안, 이걸 말하려는 건 아니고요. 대한민국의 헌법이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전체 인류의 인권까지도 마치 책임지고 보장해 줄 것처럼 그런 의지를 피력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마치 대한민국의 헌법이 세계 인권 장전, 세계 인권 강령 이것도 겸해야 한다는 듯이 그렇게 의지를 보였던 현 정부 사람들인데 정작 북한 동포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지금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인권 기준, 또 이 사람들의 인권 보호 그 기준, 이게 뭔지 정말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유엔 총회 제3위원회, 이 제3위원회는 사회, 인도주의, 그다음 문화, 이런 부문의 문제를, 사안을 다루는 위원회입니다. 예, 여기서 현지 시간으로 지난 14일에 북한의 인권 침해를 규탄하고 즉각적인 개선을 촉구하는 인권 결의안이 채택됐습니다. 유엔 인권위원회, 그 유엔 인권위원회는 2006년부터 인권이사회로 이제 개편됐습니다만, 어쨌든 이 2003년에요. 처음으로 북한 인권 결의안을 이 위원회에서 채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005년에 가면 이제 이게 유엔 총회에서 이걸 채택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지금까지 계속 채택해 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첫째, 북한의 인권 상황이 세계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도 너무 가혹하다. 그리고 열악하다. 두 번째, 세계인들의 비판과 권고에도 불구하고 김정일과 또 그의 아들인 김정은은 들은 척도 하지 않는다.
또 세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인들은 북한 인권 실태의 참혹함을 두고 볼 수 없어서 지속적으로 경고를 보내고 있다. 아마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 결의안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인권위원회 거기서 이제 처음으로 채택했을 2003년, 그때가 노무현 정권 첫 해죠. 회의에 불참했습니다. 2004년에는 기권했죠. 2005년부터 이제 총회에서도 이 결의안을 채택하기 시작했는데 2005년에도 기권했습니다. 2006년에 찬성했어요. 어쩌다가 찬성 한번 했는데 2007년에 또 기권했죠. 그때 우리 정부가 대책회의를 하면서 그 이제 표결을 앞두고 대책회의를 했는데 북한의 그 김정일의 의중을 들어보고 결정하자 뭐 이런 분위기가 됐답니다. 그래서 물어봤는데 그 결과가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뭐 불쾌감을 표하면서 압박을 가했겠죠. 가만히 있나 봐라. 뭐 아마 이런 식으로 협박성 압박을 가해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그 분위기를 주도한 사람이 문재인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송민순 당시 외교통상부 장관이 2016년 10월에 출간한 회고록 빙하는 움직인다. 여기서 그 점을 지적했어요. 이 바람에 난리가 났죠. 대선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었으니까 민주당의 이제 대선 후보로 사실상 결정되어 있다시피 한 그 문재인 측에서는 뭐 난리가 난 것 아니겠습니까? 강력히 부인하고 나섰죠. 그 바람에 사실은 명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뭐 그 이후에 대통령이 되어버렸으니까 누가 이걸 밝히겠다 나설 수 있겠습니까? 이제 대통령 임기가 끝나고 난 뒤에 다시 논란이 벌어질지는 모르죠. 예. 그런데 이제 이 한국 정부의 자세가 2008년에 들어서면서 이제 완전히 바뀝니다. 그때는 이명박 정권 첫 해 한국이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합니다. 이 결의안 여기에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하고 그 이후로 계속 공동제안국으로 있다가 올해 제3위원회 채택 마지막 순간에 우리는 빠진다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결의안은요, 2012년, 2013년에 이 컨센서스 방식, 그러니까 전원 합의 방식으로 채택이 됐고, 또 2016년, 17년, 18년 마찬가지로. 그 다음 올해도 이제 총회 가면 역시 컨센서스 방식으로, 그 전원 합의 방식으로 채택이 되겠죠. 왜? 워낙 세계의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거는 도저히 봐줄 수 없다 이런 분위기니까요. 북한 인권이 지금 그렇습니다. 북한 인권 상황이. 여러분, 문재인 정부의 이런 자세 이해되십니까? 입만 열면 인권, 인권, 인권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마치 인권의 화신이나 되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지난 정권에 대해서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가혹하기 이를 데 없죠. 그러면서도요, 우리하고 지금 무력 대치를 하고 있는, 또 핵무기하고 또 미사일 가지고 우리를 지속적으로 위협하고 있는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는 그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 표정부터 시작해서 말투까지. 요새는 무슨 평화경제라고 그래요. 남북한이 경제적으로 손을 잡으면, 그래서 말하자면 경제 공동체가 되면 일본을 능가할 수 있다, 뭐 이런 말까지 해가면서 말이죠. 참 꿈이라도 야무진 꿈을 우리 국민들한테 믿으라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 김정은에게 핍박받고 있는, 김정은의 폭정 아래서 신음하고 있는 2,500만 북한 우리 동포들에 대해서는 그 인권이야 어떻게 되든 모르겠다는 겁니다. 고개를 획 돌려버린 거죠. 이런 문재인 정권을 여러분은 신뢰할 수 있습니까? 이 사람들 말은 정말 잘하죠. 온갖 말로 선전선동에는 능합니다. 그런데요, 신뢰하기는 좀 어렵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